3X투자TV입니다. 3배 레버리지로 200억 만들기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일요일인데요. 7월 한 달 주식 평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7월 투자손익 계좌 공개입니다. 오늘도 보고 순서는 7월 투자손익 계좌 공개와 구글의 차트 분석, 세 번째는 투자 종목 순위 공개, 네 번째는 런던 증시 보유주식 변동을 보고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7월 투자손익 계좌 공개입니다. 7월 28일 현재 주식평가금은 총 2억 7천이고요. 투자손익은 플러스 500만원입니다. 상당히 많이 투자손익이 늘었다가 최근에 테슬라가 하락을 하면서 증가분을 다 까먹었습니다. 투자 모아보기를 통해서 제 계좌를 보시면 2억 7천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계좌 공개입니다. 삼성증권 계좌는 7월 1일부터 29일까지 마이너스 300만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키움증권 7월 1일부터 7월 말까지 611만원 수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유진투자증권 당월 7월 1일부터 29일까지 200만원 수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3개 계좌 투자손익을 합산하면 플러스 500만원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 7월 투자손익 계좌 공개 확인했고요. 두 번째 구글에서 차트 분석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SOXL 지난 일주일간 13% 주가 상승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나이스, 대박 났습니다. 최근 1개월은 13.37% 확인하실 수 있고요. 최근 6개월은 103.9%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올해 1월 1일부터 연중으로 볼 때는 200% 주가가 3배 뛰었습니다. 나이스 SOXL. 자, TQQQ도 지난 일주일간 5% 상승했고요. 최근 한 달간은 10% 주가 상승이 있었습니다. 최근 6개월로 볼 때는 100% 넘죠. 106%고요. 연중 1월 1일부터 볼 때는 167% 주가 상승을 볼 수 있습니다. 나이스 TQQQ. 자, 지금 차트는 SOXL과 TQQQ를 비교한 겁니다. SOXL이 파란색이고요. TQQQ가 빨간색인데요. SOXL은 지난 3개월간 96% 거의 배로 주가 상승이 있었죠. TQQQ는 64% 주가 상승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지난 6개월로 볼 때는 SOXL은 93%, TQQQ는 97%로 비슷합니다. 연중으로 볼 때는 SOXL은 179%, TQQQ는 163% 비슷하게 상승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1년으로 볼 때는 SOXL은 41%, TQ는 37%로 SOXL이 조금 더 상승을 많이 한 것을 볼 수 있고요. 최근 5년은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글에서 삼설라는 차트 분석이 되지 않기 때문에 삼성증권의 1차트를 열었습니다. 최근에 고점 0.678불이 7월 19일이었는데요. 거기에서 약 52%가 빠졌습니다. 쭉 빠져가지고 0.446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수익이 7월 달에 7월 중순까지 많이 늘었었는데 이렇게 삼설라를 제가 한 1억 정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많이 빠져서 그렇게 됐다 참고해 주시고요. 두 번째, 구글에서 차트 분석을 해봤습니다. 세 번째는 투자 종목 순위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제가 보유한 soxl은 3,000주고요. 삼설라는 10만 3,000주고요. TQQQ는 448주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미국 증시 중에 많이 보유한 종목 순으로 세 종목을 제가 공개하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는 투자 종목 순위 공개 받고요. 네 번째, 런던 증시 보유 주식 보겠습니다. 자, 런던 증시는 현재 삼설라가 10만 3천 주고요. 애플 3LAP, 애플 3배 레버리지는 150주, 3LMS, 마이크로소프트 3배 레버리지는 500주, AMZ3, 아마존 3배 레버리지는 1900주, 구글은 없습니다. 구글 지난주에 너무 대박 쳐가지고 살 수가 없었습니다. 3LMV, 엔비디아 3배 레버리지는 40주, 3LFB, 메타플랫폼 3배 레버리지는 3000주, 5QQQ는 1272주, AMD3는 500주입니다. 참고적으로 5QQQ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5QQQ입니다. 1272주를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이것은 미래에셋증권 계좌입니다. 그래서 제가 102만원 정도 매입을 했는데 지금 현재 145만원을 평가금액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자, 삼성증권의 7천만원짜리 계좌, 이게 런던 증시인데요. 아마존, 애플, 페이스북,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테슬라, 아마존, 삼설라, 3L, AMD 3 500주 이렇게 보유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런던 증시 보유 주식까지 살펴보았습니다. 자, 7월 안타깝게 평가금이 많이 줄었습니다. 플러스 500만원 밖에 이익을 내지 못했고요. 총평가금 2억 7천이고요. 아쉽지만은 7월달은 이렇게 삼설라 때문에 큰 수익 내던 것이 한 3억까지 갔던 잔고가 도리어 2억 7천으로 빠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구독자 여러분 마무리하겠습니다. 3배 레버리지로 200억 만드는 것은 목표고요. 10년에 2년을 만드는 게 지금 현재 2년 지났습니다. SOXL과 TQQQ와 삼설라로 목표 달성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구독자 여러분들 성투해서 우리 모두 큰 부자 됐으면 좋겠습니다. 구독 감사드립니다.